어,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, 장로들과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장로라는 것은 뭐 목사와 장로 모든 이들을 일컬어 말하는 것입니다. 그들에게 요청하는 하나님의 부탁이 있습니다. 그것은 억지로 하지 말고 본이 되어서 양무리를 잘 돌볼 수 있도록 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하여서 교회의 어른들이 정말 날마다 본이 되어서 이 교회를 이끌어가고 또 동시에 젊은이들에게도 요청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순종입니다. 이는 교회에 같이 함께하는 장로님들을 제외하고 또 다른 성도님들이 함께 나아가야 될 뜻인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고 합니다. 이 둘, 어, 장로님들과 또 목회자들, 또 그리고 이 모든 성도들이 그런데 동시에 동일하게 갖춰야 될 덕이 있다면 그것은 오늘 오 절 말씀에 나오는 대로 바로 겸손입니다. 앞에 선 자나 따라오는 자나 모두 겸손한 모습으로 주의 말씀과 뜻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요청하는 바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하여서 우리 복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서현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데에 조금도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함께 마음 모으고 그런 길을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